군산시 라온 1동, 라온 2동 지해춘 의원입니다. 관례적인 인사는 원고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최근 장례 문화의 시대적 흐름의 변화에 따라 친환경 자연장 제도에 대한 수요가 크게 늘어가고 있지만 우리 시의 경우에 아직도 묘지와 봉안시설에만 의지하고 있는 문제점을 인식하고 단계적인 친환경 자연장 조성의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자연장이란 화장한 유골에 골분을 나무나 화초, 잔디 아래에 묻는 장례법으로 나무 밑에 묻으면 수목장, 잔디 밑에 묻으면 잔디장, 꽃에 묻으면 화초장 등을 말하며 우리나라는 2008년부터 법으로 자연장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그간 우리나라의 전통 장례로 대변되던 매장 문화는 거의 사라지고 있으며 2022년 7월 기준 전국 화장률은 91.8%, 전북은 그보다 낮은 88.3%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화장한 유골을 모시는 것이 한국의 보편적인 장례법이 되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2021년도 통계청 자료에 의하면 국민의 사후 선호 장례 방법은 봉안 52%, 수목장 40%, 그 요구가 점차 늘어가고 있으며 사후 가장 바람직한 장례 방법으로 널리 인식되어 그 활성화에 대한 필요성이 더욱 증대되고 있습니다. 산림청이나 자치단체에서도 웰빙 시대를 넘어 이제는 웰다잉 시대로의 대전환을 맞이하여 장례 문화에 대한 인식 변화와 함께 자연장에 대한 수요가 급증하면서 공설 자연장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자연장지 조성 현황을 살펴보면 공설 64개, 사설 90개로 총 154개소가 있으며 이 중 전라북도는 총 13개소로 공설은 전주, 익산, 완주, 정읍, 무주, 남원, 고창 7개소이고 나머지 6개소는 사설 자연장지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 시의 경우 공설이나 사설 자연장지가 전무한 상태로서 그만큼 우리 시는 시대적 흐름과 시민들의 수요에 정확한 분석을 하지 못하고 뒤처지는 행정을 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더욱이 장사 등에 관한 법률 제13조에 따르면 시장은 공설묘지, 공설화장시설, 공설봉안시설 및 공설자연장지를 설치 조성 및 관리해야 한다라고 법적 의무사항에도 규정하고 있음에도 우리시 승화원의 경우에는 추모 1, 2, 3관은 총 19,581기 중 18,099기가 이미 안치 중으로 잔여기수는 1,482기에 불과한 실정입니다.
그리하여 부족한 납골 공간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 현재 승화원 추모 사관을 건립하고 있으며 2023년 5월 준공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러한 문제점을 우리 모두 인식하고 친환경적인 장묘문화 확산과 시민의 요구에 부응하기 위해 공설 자연장 조성이 그 어느 때보다 필요한 상황입니다. 현재 전국적으로 사설 자연장지가 급속도로 증가하고 있지만 이용료가 비싸고 산림 훼손이 무분별하게 이루어지고 있어 유지비와 이용료가 저렴한 공설 자연장 건립 요구에 적극 대응하기 위해 많은 자치단체들이 앞다투어 공설 자연장 건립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우리 시에서도 이런 시대적 변화와 시민들의 수요에 부응할 수 있는 공설 자연장이 조성될 수 있도록 해당 부서에 적극적인 검토를 요청드리며 이상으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